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오늘은 피제이메탈 좀 한번 보겠습니다. 피제이메탈 종목은 일단 알루, 알루미늄 탈산제 전문기업이고요. 알라, 알루미늄 탈산제를 제조해서 포스코에 판매하는 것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십육 년부터 해가지고 알루미늄 이제 빌렛 생산까지 병행하면서 사업 분야를 좀 확장 중인 이제 종목입니다. 이제 이십 년도에 이제 피제이메탈 실적하고 이제 비교하면 매출은 줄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영업이익이 늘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실, 이제 사업을 늘리면서 거기에 이제 수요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금이나 이런 부분이 좀 흘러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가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상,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 거는 이제 매출 같은 경우는 아니면 실적이나 이런 부분도 단기간으로 큰 상승폭을 줄 수 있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보다 두 배가량 늘었기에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이제 뭔가 부담 완화와 이제 파생상품 뭐 영업이익이 있고 기타 영업수지 이제 개선 등이 이제 상승 원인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박스권은 이제 횡보를 해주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지금 최근 이제 최근에는 이제 상승폭을 한번 좀 크게 주었던 부분입니다. 일단 피제이메탈은 저번 이제 이전 차트들도 똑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횡보 줄 만큼은 확실히 주면서 물량들을 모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크게 한번 좀 이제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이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아마 이런 모습들은 이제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피제이메탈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제 혹시라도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 좀 이제 한 달이든 아니면 두 달 가량, 한 달 반 가량 이렇게 보인다고 하면은 한번 매수했을 때 한번 또 다, 또, 또 다르게 한번 상승폭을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제 코로나십구 여파에서 일찍 벗어난 이제 중국의 철강 이제 수요 기, 이제 회복 기대감과 더불어 미국하고 유럽 이제 이제 이런 해외 쪽으로 해가지고 국내 철강사의 생산 및 가격 회복에 힘, 힘을 입어서 점차 이제 공급량이 늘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이제 아마 긍정적인 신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제이메탈의 핵심인, 핵심인 알루미늄 탈산제와 빌렛, 빌렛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이제 압출 이제 공간, 중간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이기에 글로벌 이제 경기 회복과 함께 이제 피제이메탈의 이제 주가는 이제 꾸준히 좀 상승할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일단은 주봉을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먼저 중요한 거는 일단 이날 이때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때가 사월 이제 오월 초하고 이제 오월 중순까지인데요. 일봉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똑같이 이 부분입니다. 거의 거진 한 달가량 이제 아니죠. 피제이메탈 같은 경우에는 거진 이제 횡보를, 네, 횡보는 솔직히 계속 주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우상향 패턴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장, 이제 크게 보면은 이거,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다 횡보로 볼 수가 있는데, 이때 당시로 본다고 하면은 일월 달부터 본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횡보가 주고 있었던 부분은 확인이 되시죠. 횡보를 주고 있다가 지금 한번 큰 상승들을 이제 주었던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피제이메탈은 계속해서 이제 과-, 과거에도 이렇게 좀 횡보를 하면서 이제 상승 추세로 흘러갔던 게 많았, 많았는데요. 지금 최고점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다 갱신을 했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지금 상태에서는 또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을 바로 갈 수 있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또 이제 이평선들을 다 끌어올려 올려주면서 다시 여기서 횡보를 조금씩 이제 뭐 한, 한 달 정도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추가 상승분을 주냐, 이거는 이제 앞으로의 수 이제 영업이익과 그 다음에 이제 피제이메탈 혹시라도 사업을 이제 확대를 하거나 이렇게 좀 추가적인 공시가 나오면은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매수 추세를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원래는 기존에는 이제 외인들이 이제 외인 물량 이제 창구에서 매수들을 계속 들어왔었던 부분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폭을 주었을 때 이제 다시 외인들 매도하고, 그래서 최근에 다시 또 들어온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했을 때 다시 한번 좀 이제 오천칠백구십 원 이상은 한번 좀 돌파를 다시 시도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알루, 이제 피제이메탈 같은 경우 좀 장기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했을 때 혹시라도 좀 관심 종목에 놔두시고 또 이런 그림이나 이렇게 좀 횡보를 하는 그림들이 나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하셔가지고 음, 뭐 이, 이 그림을 보시든 아니면 이, 이 여기까지 한번 보시든, 최소한 일단 내가 이, 여기까지 그림을 봤다고 하면은 여기든 여기까지 빠졌을 때에는 그냥 이제 덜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딱 맨 처음에 상승봉의 중간, 중간까지만 이제 중간 이 여기 중간 이하로만 하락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좀 기-, 좀 더 두고 보시고 이 그림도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앞으로 관심 종목에 두시고 어, 한번 좀 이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